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아이폰 일레븐 언박싱을 하게 된 naora9입니다. 자, 이번에 아이폰 일레븐을 언박싱 할 건데요. 어, 이번에는 퍼플, 퍼플 모델입니다. 아이폰 일레븐 퍼플 이오육 기가를 지금부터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아이폰 일레븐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닐을 한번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르르. 아, 소리 좋은데요? 아이폰 퍼플 모델은 어, 기존의 아이폰 글자도 퍼플로 되어 있습니다. 아, 정말 예쁜데요? 아이폰 로고가 보이고요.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리 너무 좋아. 짜자자잔 짠. 아, 진짜 색깔이 고운데요. 여기는 지금 너무 어두워서 그런데 이게 퍼플 색깔입니다. 퍼플 색깔. 아, 예쁜데요. 퍼플 색깔입니다. 아, 진짜 예쁜데요. 이번 모델의 특징인 이번 모델은 다같이 뒷면이 먼저 나와 있습니다. 필름은 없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뒷면은 뭐 기존 아이폰과 동일합니다. 아, 퍼플 색깔 진짜 예쁜데요. 여자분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은 색상입니다. 어, 뭐 구성품은 다 똑같습니다. 유에스비 충전기. 아, 이번에는 아쉽게도 일레븐 모델에서는 십팔 와트 충전기를 지원을 하지 않고 있네요. 그리고 구성품은 이어팟. 뭐 에어팟 있는 사람들은 이게 고이 이 속에서 잠들게 될 겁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충전기. 이게 팔 핀이라서 정말 아쉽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옆모습, 뒷모습, 앞모습, 뒷모습. 아, 그리고 아이폰 일레븐 프로와는 다르게 옆모습이 무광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광. 아, 진짜 예쁜데요? 그리고 로고가 이번에는 원래는 약간 위쪽으로 있었는데 지금은 약간 가운데로 로고가 왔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아이폰 일레븐 퍼플 색상 언박싱 영상이었습니다.